완벽한 리허설, 박서진, 도쿄 국제포럼 첫 해외 라이브를 위한 극도의 정적과 치밀한 설계, 설운도 작곡가의 원격 코칭까지 크게가 아닌 깊게 승부를 건 비하인드. 도쿄의 아침, 펜트하우스 호텔 창가에 얇게 번진 햇살 아래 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도쿄 국제포럼에서 열릴 현역가왕 올스타드림 에디션 본 무대 직전 마지막 리허설을 준비하고 있었다. 검은 세단이 긴자 거리를 미끄러져 나가는 동안 그는 말수가 적었다. 대신 장구 스틱의 그립을 조율하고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머릿속으로 소리를 맞추는 정적을 보였다. 한 번도 해외 라이브를 해본 적 없는 사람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그의 눈빛은 단단했다. 이 정적이야말로 오늘 무대의 가장 든든한 장비였다. 경기장 도쿄 국제포럼, 소리 효율 극대화에 집중한 세 시간 반. 도쿄 국제포럼 홀에 도착하자 리허설 체크인이 시작되었다. 현지 스트링 파트와 한국에서 온 브라스팀이 악보를 맞춰 들고 자리에 들어섰고 스테이지 매니저의 카운트가 올라갔다. 보컬 메인 체크합니다. 그가 마이크를 들자 포럼 홀의 잔향이 보컬을 살짝 밀어 올렸다. 오디오 팀은 이어 모니터의 저역을 아주 조금만 걷어냈다. 박서진은 짧게 별표 별표 괜찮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확인했다. 누구도 감탄하거나 호들갑 떨지 않았다. 필요한 것만 말하고 나머지는 소리에 맡기는 별표 별표 조용한 효율 별표 별표의 리허설이 이어졌다. 딴딴딴 설운도 신곡 세 곡, 전략적 무대 배치. 오늘 최초로 공개될 설운도 작곡의 새 트랙 세 곡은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관객의 감정을 설계하기 위한 치밀한 전략으로 배치되었다. 오프닝 곡 달라들, 장구와 전자패드가 한 박을 공유하는 퓨전 트랙이다. 고음으로 박수를 받기보다 저음으로 내려앉아 믿음을 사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한국의 장단이 일본 팝 코드 진행 위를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독특한 매력을 선사한다. 중반 킬 포인트. 한국 민속 리듬의 응용과 제이팝의 syncopation이 결합되어 관객이 리듬을 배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박수를 칠 수 있게 만드는 구조로 프로그램 중반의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역할을 한다. 마지막 솔로 넘버, 박서진의 장기인 장구와 보컬이 전면에 나서는 솔로곡이다. 후렴 전 반 박자를 비워 객석에 숨이 들어올 틈을 만드는 그 특유의 호흡이 하이라이트로 세팅되었다. 노트북 영 점 오 초의 비밀, 설운도의 원격 디렉팅. 리허설 중 설운도 작곡가는 온라인 모니터를 통해 원격으로 접속해 브리지 구간을 맞춰보았다. 스피커에서 나온 짧고 명료한 코멘트는 이랬다. 리듬을 밀지 말고 뒤에서 봐오. 가사는 숨을 더 길게.
박서진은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불렀다. 단어의 모음이 반박자 영 점 오 초 더 길게 늘어났다. 이 작은 조정이 곡 전체의 온도를 바꿨다. 곡이 지르는 대신 기다리고 관객은 그 기다림 안으로 들어왔다. 작곡가의 문장이 무대 위에서 방법으로 번역되는 순간이었다. 극도의 자기관리. 과장 없는 워밍업과 한 번만 더. 리허설은 세 시간 반을 훌쩍 넘겼다. 댄스팀의 포인트 동작이 진행되는 동안 박서진은 무대 뒤에서 장구 가죽의 텐션을 점검하고 복식호흡으로 저음의 울림을 열고 닫았다. 그는 별표 별표 마나라바사 별표 별표를 발음하며 박을 나눠 치는 립트릴 등 목을 과하게 쓰지 않는 사람만이 아는 정교한 워밍업을 진행했다. 누군가 건넨 물병을 한 모금만 마신 그는 다시 마이크 앞에 서서 제작진에게 별표 별표 한 번만 더 별표 별표라고 요청했다. 이 팀은 한 번만 더가 하루의 결과를 바꾸는 경우를 수없이 겪었기에 주저없이 반복에 들어갔다. 일본 언어의 기술, 마음을 전달하는 태도. 큐시트에는 일본어 엠씨 문장이 조심스럽게 적혀 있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호흡을 맞춰보겠습니다. 한국의 톤을 유지하되 일본의 예의를 존중하는 문장이었다. 박서진은 과장된 발음을 피하고 언어를 외우기보다 마음을 전달하려는 태도로 입 모양을 여러 번 바꿨다. 조명팀은 키라이트를 낮게 쏘아 얼굴의 그림자를 부드럽게 걷고 자막팀은 표정과 손동작을 가리지 않도록 두 언어의 자막 위치를 상하로 조정했다. 방송의 기술은 본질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존재한다는 원칙이 리허설 내내 지켜졌다. 악수 팬덤 문화의 번역, 박수의 간격을 맞추다. 도쿄 국제포럼 로비 바깥에는 이미 팬들이 줄을 맞춰서 있었다. 한글 이름이 적힌 배지를 단 일본 팬들과 조용한 응원 가이드를 일본어로 번역해 나눠주는 한국 팬들의 모습이 보였다. 별표 별표 후렴 영 점 오 초의 정적 후 박수 지연 별표 별표이라는 메모를 띄운 휴대폰 배경화면까지 등장했다. 별표 별표 박수의 간격 별표 별표이라는 문화는 설명보다 자연스럽고 빠르게 번역되고 있었다. 반짝이는 별 모든 결정을 관통하는 한 줄, 크게가 아니라 깊게. 리허설 중간 메이킹 팀이 첫 해외 라이브를 앞두고 가장 많이 생각하는 한 줄을 묻자 박서진은 잠시 침묵 후 이렇게 답했다. 크게가 아니라 깊게. 무대를 크게 보이게 하는 것은 장식이지만 무대를 깊게 만드는 것은 태도다. 그의 이 마음은 세트리스트 배치, 조명의 각도, 자막 타이밍까지 모든 결정을 관통하고 있었다. 리허설 종료 벨이 울리자 그는 무대 중앙에 서서 빈 객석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오늘은 기다리겠습니다. 마이크 없이 혼잣말처럼 중얼거린 이 한 줄은 관객의 숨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기 위해 이들이 하루 종일 움직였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었다.
백스테이지에서 설운도 작곡가의 화상 화면이 마지막으로 깜빡였다. 수고했어요. 오늘 잘 놀다 와. 선배의 말은 잘하려고 애쓰기보다 음악을 믿고 흐르게 하라는 격려이자 경고였다. 이제 남은 것은 관객뿐이다. 크게가 아니라 깊게, 과장이 아니라 태도, 설명이 아니라 호흡. 그가 붙잡아온 이 세 단어가 도쿄 국제 포럼의 밤을 메우고 국경을 건너 수많은 거실로 번져나갈 것이다. 국경을 건너는 건 데이터가 아니라 같은 박수의 간격을 배우는 습관이기 때문이다. 도쿄 라이브 직후의 파장, 크게가 아닌 깊게가 만든 역대급 현상. 일본 방송사의 긴급 편성 변경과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박서진이 도쿄 국제포럼에서 펼친 현역가왕 올스타드림 에디션의 첫 라이브 무대는 단순한 해외 공연 성공을 넘어섰습니다. 치밀하게 설계된 리허설과 그가 던진 단 한 줄의 키워드, 별표 별표 크게가 아니라 깊게 별표 별표는 무대 전체를 관통하며 현장의 관객뿐 아니라 중계를 지켜본 아시아 시청자들에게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 무대 직후 일본 현지 방송사와 한국 제작진 간에 벌어진 방송 편성 및 계약 수정 논의는 이번 라이브의 파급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텔레비전 일본 방송계의 긴급 편성 논의. 공연이 종료된 직후 박서진의 무대를 생중계하거나 녹화 방영할 예정이던 일본의 주요 방송사들은 일제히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본래 여러 출연자 중 한 명으로 다뤄질 예정이었던 박서진의 분량과 편성이 대폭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엔에이치케이의 심층 다큐멘터리 제작 요청, 오케스트라와의 조화에 집중했던 엔에이치케이는 박서진 무대 직후 그의 음악적 뿌리와 장구에 담긴 별표 별표, 한국적 리듬의 깊이 별표 별표를 다루는 별도의 삼십 분짜리 심층 다큐멘터리 제작을 한국 제작진에게 긴급 요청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을 단순한 트로트가 아닌 별표 별표 예술적 가치를 지닌 월드뮤직 별표 별표로 재해석하려는 의도입니다. 티비에스의 리액션 몰아보기 채택, 리허설에서 관객 리액션에 집중하려 했던 티비에스는 무대 직후 현지 관객들의 별표 별표 숨죽인 정적과 폭발적인 박수 별표 별표의 순간을 교차 편집한 특별 클립을 메인 뉴스 프로그램에 편성했습니다. 이는 박서진 특유의 후렴전 반박자 비우기 전략이 일본 관객들에게도 완벽하게 통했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티비 아사히의 mashup 소스 추가 확보. 티비 아사히는 박서진과 다른 출연진의 mashup 소스 외에도 그의 단독 무대 소스를 풀 버전으로 재계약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나섰습니다.
현장 리허설에서 확인되었던 관객과 mashup의 찰나를 넘어 그의 무대 전체가 지닌 서사적 힘을 활용하려는 전략이었습니다. 이러한 현지 방송사의 반응은 박서진의 무대가 단순한 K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별표 별표 국경을 넘는 보편적 감동 별표 별표를 담아냈음을 방증합니다. 반짝반짝 하트 팬덤 행동의 깊은 변화와 습관의 확산. 박서진의 무대가 깊이와 태도를 강조하자 팬들의 문화도 크게 외치는 것에서 깊게 공감하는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박수지연 문화의 확산. 리허설에서 메모되었던 별표 별표 후렴 영 점 오 초 늦은 박수 별표 별표는 현장 관객들에게 빠르게 전파되었습니다. 이 짧은 정적은 관객들이 노래를 마음에 새기는 숨고르기 시간이자 무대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박수 간격의 습관화는 온라인에서도 지연 박수 챌린지 등의 형태로 퍼져 트로트 팬덤 문화의 새로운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비언어적 소통의 강화. 일본 팬들이 한글 이름 배지를 달고 한국 팬들이 조용한 응원 가이드를 배포한 행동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별표 별표 마음의 예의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 지향하는 크게가 아닌 깊게라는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철학적 교감을 형성했습니다. 왼손잡이 돋보기 음악평론가의 최종 평가, 트로트의 재즈를 보다. 도쿄 라이브를 현장에서 지켜본 아시아 음악평론가들은 박서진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은 더 이상 트로트라는 장르로만 설명될 수 없다. 한국 민속 리듬과 제이팝 싱코페이션을 융합하고 장구라는 전통 악기를 드럼이나 베이스처럼 활용하는 방식은 별표 별표 K트로트의 재즈, 재즈, 별표 별표를 보는 듯했다. 그의 보컬은 지르는 대신 기다렸고 그 기다림 안으로 관객은 자발적으로 걸어 들어갔다. 이는 동양적 별표 별표 여백의 미 별표 별표를 무대 예술로 승화시킨 혁신이다. 일본 음악평론가 카와바타. 박서진의 도쿄 라이브는 단순히 한류 스타의 성공이 아니라 별표 별표 한국 음악의 본질 별표 별표를 글로벌 시장에 설득력 있게 제시하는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의 리허설 내내 강조되었던 별표 별표 평소대로 하기 별표 별표는 결국 오랜 기간 다져온 실력과 진정성이 어떤 장식보다 강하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도쿄의 밤을 바꾼 영 점 오 초의 정적, 박서진 라이브, 심층 분석. 이전 기사 요약. 이 기사는 박서진이 도쿄 국제 포럼에서 가진 현역가왕 올스타 드림 에디션 첫 해외 라이브 리허설 현장을 생생하게 그립니다.
박서진은 작곡가 설운도의 원격 지도 아래 장구와 한국적 장단을 일본 팝 코드 진행 및 싱코페이션과 결합하는 혁신적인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크게가 아니라 깊게라는 태도를 바탕으로 무대 동선, 조명, 자막, 심지어 관객의 박수 타이밍까지 치밀하게 계산하고 조정하는 데이터 기반 전략을 실행했음을 보여줍니다. 리허설은 완벽함보다는 평소대로를 유지하기 위해 길어졌으며 이는 해외 팬들과의 깊은 공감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반짝이는 별 본 무대에서의 폭발적 반응, 계산된 정적이 만든 기적. 철저한 리허설과 전략적 세팅을 거친 박서진의 도쿄 국제 포럼 본 무대는 예상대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리허설에서 치밀하게 설계된 별표 별표 영 점 오 초의 정적 별표 별표는 관객들의 감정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일. 후렴 전 반박자 비우기의 성공. 마지막 솔로 넘버의 하이라이트에서 박서진은 리허설 메모대로 후렴 직전 반 박자의 정적을 두었습니다. 이 짧은 영 점 오 초 동안 홀 전체의 공기는 팽팽하게 조여졌고 수천 명의 관객은 무의식적으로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이 정적이 깨지며 터져나온 그의 보컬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관객의 억눌린 감정까지 폭발시키는 해방구와 같았습니다. 일본 매체 재팬 사운드 웨이브는 이 순간을 두고 아시아 팝 무대에서 이토록 계산된 침묵을 경험한 것은 처음이다. 트로트의 감성이 물리적 정적으로 번역되는 마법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 달라들의 퓨전 성공, K-트로트의 가능성. 오프닝 곡 달라들에서 장구와 전자패드, 그리고 일본 팝 코드 진행이 만나는 지점은 리허설 동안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한 부분이었습니다. 본 무대에서 이 퓨전은 완벽하게 합을 맞추었고, 관객들은 한국 민속 리듬의 익숙함과 제이팝 스타일의 세련된 싱코페이션 사이에서 자신들도 모르게 리듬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무대 후 현지 팬들은 트로트가 이렇게 힙, 힙 하고 세련될 수 있는지 몰랐다며 장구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드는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다수 공유했습니다. 이로써 박서진은 트로트가 글로벌 댄스 플로어에서도 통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영사기 방송의 삼색 경쟁, 박서진 무대의 다양한 해석. 박서진의 무대가 현장에서 성공을 거둔 것 외에도 일본의 주요 방송사들이 각기 다른 편집 방향으로 이를 중계한 것은 주목할 만한 현상입니다. 이는 박서진의 무대가 다층적인 매력을 가진 콘텐츠임을 입증합니다.
엔에이치케이, 호흡 엔에이치케이는 리허설에서 계획된 대로 오케스트라와 박서진의 보컬 조화에 집중하며 음악의 본질적인 감동을 전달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과장된 리액션 컷 대신 박서진의 미세한 표정 변화와 깊은 호흡에 카메라를 고정하여 예술가로서의 진정성을 부각했습니다. 티비에스, 이야기 티비에스는 박서진의 무명 시절 서사와 그의 장구, 어머니에 대한 사랑 등 인간적인 스토리를 자막과 내레이션으로 삽입했습니다. 이는 일본 시청자들에게 그의 노래를 단순한 트로트가 아닌 역경을 이겨낸 한 인간의 이야기로 이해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티비 아사히, 관객의 손 티비 아사히는 가장 젊은 채널답게 현장의 뜨거운 분위기와 팬들의 리액션을 집중적으로 담았습니다. 장구 스틱 모양의 응원봉과 통일된 박수 타이밍을 보여주며 박서진이 만들어낸 별표 별표 새로운 팬 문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관객과의 즉각적인 교감 별표 별표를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한 아티스트의 무대가 세 방송사에서 각기 다른 시청자층과 콘텐츠 요구에 맞춰 다각도로 소비된 것은 K트로트가 K-팝처럼 강력한 산업적 파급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반짝반짝 하트 크게가 아니라 깊게의 유산, 태도가 만든 국경 없는 음악. 박서진이 리허설 내내 강조했던 별표 별표 크게가 아니라 깊게 별표 별표라는 철학은 공연 후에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이 무대는 화려한 스케일이나 초대형 세트 대신 아티스트의 태도와 음악적 진정성이 국경을 초월한 공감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문화의 번역, 공연 후 일본 팬들은 한국어 인사 문구뿐만 아니라 박서진의 특유의 깊은 인사와 숨을 들이쉬는 타이밍까지 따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음악뿐만 아니라 아티스트의 태도 자체가 하나의 문화적 습관으로 번역되어 확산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위상, 박서진의 도쿄 라이브는 트로트가 한국의 지방색이 강한 음악이라는 선입견을 깨고 별표 별표 깊은 감성과 보편적인 리듬을 가진 글로벌 장르 별표 별표로 재인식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도쿄의 밤을 가득 채운 박서진의 깊은 소리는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입니다. 도쿄 라이브 직후 현장 스케치, 숨의 공백이 만들어낸 폭발적 반응. 폭발 공연 직후 로비 풍경, 박서진이 창조한 트로트의 새로운 언어. 박서진의 도쿄 국제 포럼 라이브가 끝난 직후 공연장은 폭발적인 열기와 감동의 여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객석을 가득 메운 관객들이 일제히 기립박수를 보낸 후에도 현장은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로비에서 펼쳐진 풍경은 박서진의 깊게 전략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보여줍니다. 장구 스틱의 깃발화.
일본 팬들은 한글로 박서진이 적힌 야광 장구 스틱을 흔들며 퇴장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응원 도구가 아닌 한국 트로트의 리듬을 공유한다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영 점 오 초 정적 미학. 팬들 사이에서는 후렴구 전에 그 별표 별표 반 박자 정적 별표 별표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숨을 멈추게 하는 타이밍이 완벽했다. 그 짧은 정적 덕분에 노래 전체가 심장으로 훅 들어왔다 등의 감상평이 일본어와 한국어로 뒤섞여 나왔습니다. 세대와 언어를 초월한 공감, 십 대 케이팝 팬으로 보이는 젊은 관객부터 정장을 차려입은 중장년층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눈물을 닦거나 흥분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박서진의 음악이 장르의 경계를 넘어섰음을 증명했습니다. 현장의 한 팬은 한국의 전통 장단이 이렇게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들릴 줄 몰랐다. 장구가 케이팝의 드럼처럼 느껴졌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박서진은 별표 별표 장구 퍼포먼스 별표 별표를 단순한 볼거리에서 별표 별표 글로벌 리듬 언어 별표 별표로 격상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